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지개입니다. 0時間目の韓国語の補習授業本読みの時間です。今は사랑방のテキストの小説の本読みの練習です。では始めます。소설 읽기 사랑 손님과 어머니 11. 옥희는 언제나 언제나 내 곁을 안 떠나지. 옥희는 언제나 언제나 엄마하고 같이 살지. 옥희는 엄마가 늙어서 꼬부랑 할미가 되어도 그래도 옥희는 엄마하고 같이 살지. 옥희가 유치원 졸업하고 또 소학교 졸업하고 또 중학교 졸업하고 또 대학교 졸업하고 옥희가 조선서 제일 훌륭한 사람이 돼도 그래도 옥희는 엄마하고 같이 살지. 응. 옥희는 엄마를 얼만큼 사랑하나? 이만큼! 하고 나는 두 팔을 짝 벌려 보였습니다. 응? 얼만큼? 응, 그만큼. 언제나 언제나 옥희는 엄마만 사랑하지. 그리고 공부도 잘하고 그리고 훌륭한 사람이 되고. 나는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리는 것으로 보아 어머니가 또 울까봐 겁이 나서 엄마, 이만큼 이만큼 하면서 두 팔을 짝짝 벌리었습니다. 어머니는 울지 않으셨습니다. 응, 그래. 옥희 엄마는 옥희 하나면 그뿐이야. 세상 다른 건 다 소용없어. 우리 옥희 하나면 그만이야. 그렇지, 옥희야? 어머니는 나를 당기어서 꼭 껴안고 내 가슴이 막혀 들어올 때까지 자꾸만 껴안아 주었습니다. 그날 밤 저녁밥 먹고 나니까 어머니는 나를 불러 앉히고 머리를 새로 빗겨 주었습니다. 댕기를 새 댕기로 들여주고 바지, 저고리, 치마 모두 새 것을 꺼내 입혀주었습니다. 엄마 어디 가? 하고 물으니까 아니 하고 웃음을 띠면서 대답합니다. 그러더니 풍금 옆에서 내리어 새로 다린 하얀 손수건을 내리어 내 손에 쥐어주면서 이 손수건 저 사랑 아저씨 손수건인데 이것 아저씨 갖다 드리고 와. 응, 오래 있지 말고 손수건만 갖다 드리고 이내 와. 응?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손수건을 들고 사랑으로 나가면서 나는 접어진 손수건 속에 무슨 발각발각 하는 종이가 들어있는 것처럼 생각되었습니다마는 그것을 펴보지 않고 그냥 갖다가 아저씨에게 주었습니다. 아저씨는 방에 누워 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손수건을 받는데 웬일인지 아저씨는 이전처럼 나보고 빙그레 웃지도 않고 얼굴이 몹시 파래졌습니다. 그리고는 입술을 질근질근 깨물면서 말 한마디 아니하고 그 손수건을 받더군요.
나는 어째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아저씨 방에 들어가 앉지도 못하고 그냥 되돌아서 안방으로 돌아왔지요. 어머니는 풍금 앞에 앉아서 무엇을 그리 생각하는지 가만히 있더군요. 나는 풍금 옆으로 가서 가만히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윽고 어머니는 조용조용히 풍금을 타십니다. 무슨 곡조인지는 몰라도 어째 구슬프고 고즈넉한 곡조야요. 밤이 늦도록 어머니는 풍금을 타셨습니다. 그 구슬프고 고즈넉한 곡조를 계속하고 또 계속하면서. 여러 밤을 자고 난 어떤 날 오후에 나는 오래간만에 아저씨 방에 나가 보았더니 아저씨가 짐을 싸느라고 분주하겠지요? 내가 아저씨에게 손수건을 갖다 드린 다음부터는 웬일인지 아저씨가 나를 보아도 언제나 퍽 슬픈 사람, 무슨 근심이 있는 사람처럼 아무 말도 없이 나를 물끄러미 바라다만 보고 있어서 나도 그리 자주 놀러 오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그랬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짐을 꾸리는 것을 보고 나는 놀랐습니다. 아저씨, 어디 가우? 멀리로 간다. 언제? 오늘 기차 타고. 응? 기차 타고? 갔다가 언제 또 오우? 아저씨는 아무 대답도 없이 서랍에서 예쁜 인형을 하나 꺼내서 내게 주었습니다. 옥희, 이것 가져. 옥희는 아저씨 가고 남은 아저씨 이내 잊어버리고 말겠지? 나는 갑자기 슬퍼졌습니다. 아니? 하고 얼른 대답하고 인형을 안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짐을 꾸리는 것을 보고 나는 놀랐습니다. 엄마, 이것 봐. 아저씨가 이건 나 줬다우? 아저씨가 오늘 기차 타고 먼 데로 간대. 하고 내가 말했으나 어머니는 대답이 없으십니다. 엄마, 아저씨 왜 가우? 학교 방학했으니깐 가지. 어디로 가우? 아저씨 집으로 가지. 어디로 가? 갔다가 또 오우? 어머니는 대답이 없으십니다. これで今日の本読みの練習は終わります。まだチャンネル登録をしてない方はチャンネル登録をして一緒に韓国語の勉強をしてください。では今日も高評価とチャンネル登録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